안녕하세요. 하이엔드 골프의 한원장입니다. 야구 선수들은 수비를 할 때 타자의 볼이 배트에 맞는 순간 소리를 듣고 앞으로 뛸지 뒤로 뛸지 또는 제자리에 있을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골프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샷을 친 후 본인의 타점에 따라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골프 갤러리들도 볼에 맞는 소리에 감탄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토픽, 임팩트입니다. 임팩트를 두 가지로 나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임팩트란 무엇인가? 두 번째, 좋은 임팩트를 만드는 요소입니다. 임팩트가 미치는 영향은 비거리와 방향 두 가지 모두입니다. 첫 번째, 임팩트가 무엇인가? 임팩트란 몸과 클럽으로 인해 클럽 헤드가 최고의 스피드와 에너지를 볼에 전달하는 순간 포지션을 말합니다. 임팩트를 진실의 순간, moment of truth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 원칙들을 이해하고 지키려는 이유가 모두 마지막 진실의 순간, 임팩트를 위해서라고 감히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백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임팩트가 좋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듯이 임팩트는 원칙의 마지막을 만드는 동작입니다. 임팩트를 launch 모니터에서는 스매시 팩터라는 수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임팩트의 관점은 얼마나 빠르게 클럽 헤드를 만드는 것보다 클럽 헤드가 볼에 얼마나 정확하고 강하게 에너지를 전달하느냐가 더 중요한 점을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는 좋은 임팩트를 만드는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임팩트는 클럽 페이스의 직각인 각도와 클럽 궤도의 방향이 맞아야 합니다. 이 부분이 맞지 않으면 방향이 올바르게 타겟 쪽으로 갈 수 없습니다. 둘째, 클럽 헤드 스피드가 최고점에서 맞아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정확한 비거리가 일정하게 지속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클럽 페이스의 중앙에 맞아야 합니다. 클럽의 안쪽 힐 또는 바깥쪽 토우에 맞으면 방향과 거리 손실이 나오게 됩니다. 네 번째, 클럽 헤드의 접근각이 이상적이어야 합니다. 접근각이 너무 가파르면 탄도가 낮고 접근각이 너무 완만하면 탄도가 너무 높을 수 있습니다. 프로 선수들은 접근각을 조절해서 볼의 탄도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아마추어 골퍼와 다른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임팩트는 골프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세게 치려고 하거나 빠른 헤드 스피드만이 전부가 아니고 본인이 낼 수 있는 클럽 헤드 스피드 안에서 충분히 최고의 임팩트를 낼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라는 생소한 컨텐츠를 통해 5가지 골프의 법칙과 14가지 골프의 원칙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너무 지겹고 어렵고 재미없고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조금씩 숙지하고 이해하시면 어떤 레슨 동영상을 시청하시더라도 본인만의 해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준비하는 컨텐츠는 구독자 여러분의 스윙 분석 및 실전에 필요한 영상 컨텐츠를 만들어 활동적인 모습으로 여러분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몸과 머리가 하나 되는 그날까지 grip it, rip it, bye bye!